안녕하세요, 쑤윗입니다. 제가 이제 캐나다 콘텐츠가 끝났기 때문에 브이로그나 이런 데선 드리지 못했던 캐나다 관련된 그런 정보들을 이제 마지막으로 탈탈 털어가지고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제가 많은 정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1년 동안 살면서 이제 했던 그런 정보들을 이제 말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맛집. 맛집 관련해서 저는 이렇게 외식을 자주 한 것도 아니고 맛집을 찾아다니거나 그렇질 않았어서 엄청나진 않지만 아 진짜 너무 맛있다라고 했었던 기억 남는 곳을 말씀드려보자면 그 홀슈베이에 피쉬앤칩스 집이 있어요. 거기가 제가 먹었던 피쉬앤칩스 중에 제일 부드럽고 제일 맛있었던 곳이었거든요. 그랜빌 아일랜드 근처에 있는 그 피쉬앤칩스 유명한 곳, 거기도 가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홀슈베이 피쉬앤칩스가 더 맛있었어요. 여기랑 리치몬드의 그 피자집 영상에도 나왔지만 진짜 너무너무너무 맛있었거든요. 진짜 해산물 가득한 그런 뭔가 실한 피자집이었어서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던 곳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또 그 메인 스트리트 주변에 그 안앤치라는 쌀국수집이 있는데 거기도 영상에 나오기는 했지만 거기 진짜 맛있었어요. 플래터 같은 게 있었는데 그것도 맛있었고 쌀국수도 맛있었고 근데 거기는 원래 유명한 맛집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가 지금 떠오르는 그런 맛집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밴쿠버는 아니지만 빅토리아의 그 블루폭스, 그것도 빅토리아 영상에 나오지만 그 집을 계기로 제가 브런치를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밴쿠버에서. 근데 먹은 곳 중에는 그래도 좀 블루폭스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운타운에서 그냥 좀 맛있는 거 먹고 싶다 했을 때 먹었던 거는 치폴레. 치폴레 진짜 저는 너무너무 <laughs> 좋아하고요. 그리고 코스트코의 푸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처음에는 아 이런 맛 하고 이렇게 먹었는데 제가 그 캐나다 동부 여행 갔다 오고 나서 그 푸틴의 매력에 좀 빠졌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이제 밴쿠버에서 푸틴집을 몇 군데를 좀 찾아다니면서 먹었었는데 그나마 이제 코스트코가 그레이비 소스도 맛있고 치즈도 많이 주고 감자튀김도 되게 크고 맛있고 가성비 최고고 제가 먹은 푸틴 중에는 그래도 코스트코가 제일 맛있었어요. 그리고 비게이 핫팟, 마라탕을 원래 좋아해가지고 비게이 핫팟도 진짜 맛있고 그리고 마루가메 우동. 제가 우동에 눈을 좀 떴어요, 거기서. 원래 우동을 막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그 면이 되게 맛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몇 번 갔었고, 그리고 코코로, 마제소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자주 먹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맛집은 아닌데 그 잉글리시 베이 앞에 핫도그를 팔아요. 거기서 사가지고 잉베에서 먹는 그 핫도그 꽤나 낭만 있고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낭만 플레이스. 제 낭만 place가 몇 군데 있거든요. 몇 군데는 아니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 선셋 비치가 최애 place 중에 하나인데요. 그 선셋 비치에서 잉베로 넘어가는 그 길이 있어요. 너무 물가 쪽 말고 그 위쪽 공원길로 걸어가다 보면 이렇게 반지 조형물이 있어요. 근데 거기가 저는 그게 너무 좋거든요. 그 반지 조형물을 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사계절 사진을 모을 정도로 제 최애 place라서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고, 그 여름에 날씨 좋을 때 딱 선셋비치에서 잉베로 그 넘어가는 그 길을 걸으면 이제 나무가 이렇게 쫙 있다가 갑자기 빵 뚫려요. 그게 확 이제 바다만 촥 이렇게 <laughs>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꼭 날씨 좋을 때 한번 그 길 걸어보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낭만 있었던 거는 다운타운에서 그 다리 건너서 키칠라노로 걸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다리를 걸어서 건너가면서 키칠라노에서 노을 선셋이랑 그 야경이 또 되게 예쁘거든요. 그것도 또 하나의 저의 낭만 place였거든요. 근데 사실 다른 데도 예쁜 데 많을 거예요. 근데 저한테 낭만을 줬던 곳은 그 두 개가 되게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놀러 갈 만한 곳. 처음에 오면은 사실 어디를 어떻게 놀러 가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뭐 여행으로 온 게 아니다 보니까 주변에 어떤 곳이 있는지, 어떤 곳을 놀러 가는지 뭐 이런 거를 잘 몰라요. 제가 이제 가봤던 곳 위주로 이렇게 이름들 한번 불러드리면 딥코브, 그리고 칠리왁, 홀슈베이, 그리고 던다이브, 포트랭리, 그리고 그 리치몬드의 그 항구 그 이름이 뭐더라? 그리고 화이트락, 린 캐년, 그리고 포트무디, 그리고 그라우스 마운틴, 그리고 휘슬러, 스쿼미시 이 정도 있는데 이 곳들은 대부분 버스로 최대 2시간 이내로 갈 수 있는 여행지라서 당일치기로 어디 놀러 가고 싶을 때 가시면 좋을 곳들입니다. 빅토리아 아일랜드들이 있어요. 보엔 아일랜드, 빅토리아, 그리고 나나이모 이런 섬들도 있어서 한번 검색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 중에 빅토리아랑 나나이모 이렇게만 다녀왔었어요. 이런 거 아무도 안 알려준단 말이죠. 근데 다들 알고 있어요. 저는 그게 참 신기해요. 주변 여행지들은 그 정도 될 것 같아서 쉬는 날이거나 할 게 없다, 일정이 없다 하시면 이런 근교 이렇게 한 번씩 구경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활할 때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팁들, 축제나 그런 밴쿠버 소식에 관련해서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이런 거 알려드리면, 일단은 첫 번째로 밴쿠버 핫플이라는 계정이 있어요. 이거는 한국 계정인데요. 축제가 열린다거나 맛집 정보도 올라오고요. 오로라가 오늘 뜬다더라 이런 정보들, 그런 정보들을 좀 올려주는 채널이라서 저는 밴쿠버에서 많이 도움이 됐던 계정이었고, 그리고 604 나우 밴쿠버라는 계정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영어로 게시물이 올라오는데 어떤 가게가 신규 오픈해서 어떤 이벤트를 한다더라, 아니면 캐나다 데이에 불꽃놀이에 어디 어디 어디서 한다더라, 현지 계정이라서 밴쿠버 현지 소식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계정이에요. 그래서 팔로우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여긴 살다 보면 다 아시게 될 수도 있는데 처음 오시면 모를 수도 있어서 말씀드리면, 한인마트가 제일 유명한 게 한남마트랑 H마트 이렇게가 제일 큰 한인마트인데, 카카오톡 친구 추가로 이렇게 친구 등록해 놓으시면 매주 목요일인가? 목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세일 정보를 좀 카톡으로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팔로우 해놓으시면은 세일 정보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처음에 잘 몰라가지고 같이 사는 룸메이트 언니가 알려줬었는데 혹시나 말씀드려보고요. 그리고 영화관은 저도 많이 본 건 아니고 한 2번인가 영화를 봤었는데, 영화관이 시네플렉스라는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CGV 같은 그런 브랜드 그런 영화관이 있어요. 매주 화요일마다 영화가 제일 저렴하대요. 그래서 웬만하면 화요일날 가서 보는 게 좋겠죠? 즐겨보셨으면 하는 거. 일단은 스포츠, 저는 축구랑 하키 이렇게 봤었거든요. 근데 라크로스라는 그런 게 있는데 그것도 되게 재밌대요. 근데 저는 못 봤기는 했는데 그런 스포츠 경기들도 많이 관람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콘서트가 굉장히 많나 봐요, 밴쿠버에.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가수들의 콘서트가 많이 열린대요. 그래서 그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거를 즐겨봐도 좋을 것 같고, 할로윈데이에 스탠리 파크에 트레인을 운영을 해요. 저는 크리스마스 트레인을 탔었는데 크리스마스도 너무 예쁘고 아름다웠는데 할로윈이 조금 더 되게 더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할로윈 시즌에 그거 한번 예약 잘 하셔가지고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놀이공원 PNE라는 그런 작은 놀이공원이 있대요. 그때 할로윈 시즌에 되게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곳을 안 가봤어요. <laughs> PNE는 전 안 가봐서 그런 곳이 있고요. 그리고 워터파크가 있어요. 생각보다 되게 재밌게 놀았어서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 클래스패스라는 그런 어플이 있는데 그거를 가입하면은 일정 포인트를 줘요. 근데 그 포인트로 수업을 신청해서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이나 요가 그런 것들 체험으로 무료로 몇 번 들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막바지에 좀 그런 프사오나 요가 수업 이런 거를 좀 공짜로 들었었거든요. 처음에 가입하면 주는 그게 공짜로 5번 정도 이상은 수업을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저희 룸메이트 언니가 알려줬었는데 저는 좀 늦게 알아가지고 이걸 다 못 쓰고 왔어요. 되게 재밌고 좋더라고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투굿투고라는 어플이 있어요. 마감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음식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저렴한 가격에 주는 그런 어플인데 자주 이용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이게 랜덤이라서 잘 이용 안 하게 되긴 했는데 피자 같은 거는 괜찮았어요. 한 판 받아가지고 냉동실에 2조각씩 넣어놓으면 먹기 편하고 맛있고 그랬어서 초반에 식비를 조금 아낄 수 있었던 그런 어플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용량이 부족해서 어플을 다운받진 않는데 필프라는 그런 마트 세일 어플이 있어요. 내가 계란이 필요하면은 어떤 마트에서 세일하는지 그런 거를 알려주는 어플이라고 하거든요. 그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말씀드릴 거, 친구 관련해서 이제 좀 말씀드려보면은 저는 어학원을 안 갔어요. 어학원을 안 갔고 이제 주변에 친구들이 대부분 어학원을 다닌 친구들이 많았었는데 다들 이렇게 후기를 들어보면 어학원은 한 달에서 3달 정도까지는 다 다니는 거를 추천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를 목적으로라기보다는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다들 추천을 하더라고요. 어학원을 안 다니면 초반에 외국인 친구를 만들기가 어렵고 그만큼의 노력을 많이 들여야 만날 수가 있어요. 밋업이라던가 그 이름이 뭐더라? 범블 이런 어플리케이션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만나야 되는데 이게 그 한 명을 만나기까지 되게 과정이 있고 이래서 되게 친구를 좀 만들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초반에 범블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친구들을 몇 명을 만났었고, 그리고 초반에 또 밋업에 나가서도 친구를 만들고 이랬었는데 그게 참 노력이 필요해요. <laughs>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 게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어학원을 가시는 게 뭔가 친구를 좀 빠르게 만들어서 그런 즐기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뭔가 할로윈데이나 기념일 그런 날에서 행사 같은 것들을 이렇게 진행해 주니까 뭔가 내가 뭔가를 이렇게 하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제 생각은 제가 만약에 다시 간다라고 생각했을 땐 어학원을 한 한 달에서 3달 정도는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만큼 조금 더 편하게 친구를 만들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약간 주의할 점? 이런 거 말씀드리면, 초반에는 영어를 말할 일이 없고 쓸 일이 없다 보니까 그냥 가다가 누가 말만 걸어도 기쁜 거예요. 영어 <laughs> 쓸 일이 생겼다는 게 뭔가 처음에는 그게 좀 어려웠어요. 어떤 이제 외국인이 나한테 말을 거는데 저는 그게 이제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말을 건 건지 그냥 이 스몰 토크의 문화인 건지 이런 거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잉글리시 베이나 이런 데 혼자 앉아 있으면 말을 걸어요. 그리고 번호를 물어봐요. 근데 이게 친구를 하자는 건지 그게 어떤 마음인지는 모르겠으나 혼자 갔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생길 때 좀 무섭더라고요. 어쨌든 낯선 곳에서 혼자 간 거니까 그런 것들 좀 조금 경계를 하거나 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혹시 모르잖아요. 그런 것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행 관련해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것들, 정보들은 지금 밴프까지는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제 캐나다 동부, 뉴욕, LA 이쪽은 제가 영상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대략적인 정보를 드리면 어느 정도 드는지 그냥 이해하시기 편하게 캐달로 설명을 드리면, 밴프는 저는 투어를 통해서 갔고 3박 4일 기준으로 1,000불 이하 정도였고 900불에서 한 1000불 정도 썼던 것 같고요. 캐나다 동부 4박 5일 그리고 뉴욕 4박 5일 이렇게 다녀왔었는데 이걸 붙여서 갔었어요. 그래서 총 9박 10일로 이 여행을 다녀왔는데 어쨌든 나눠서 대략 보면은 캐나다 동부 4박 5일도 한 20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뉴욕도 한 1500불에서 2000불 사이로 다녀왔던 것 같고 그리고 LA 라스베가스도 제가 5박 6일 정도 다녀왔는데 그것도 한 2000불 정도 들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비행기 값과 환율과 이런 게 다 있으니까 그냥 대략 이 정도 든다라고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밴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밴프는 자유여행으로 갔으면 참 좋았겠다 싶기는 했어요. 패키지도 편하고 일정도 안 짜도 되고 좋았긴 했지만 너무 호수만 여러 개를 보기 때문에 이게 좀 너무 힘들었어요, 여행이. 그래서 웬만하면은 자유여행으로 갈 수 있으시면 자유여행 추천드리고요. 일단 여행 짜기는 캐나다 동부가 제일 힘들었어요. 그게 기간은 짧은데 이제 지역을 이동하는 게 되게 많다 보니까 숙소도 여러 개 예약을 해야 되고 이동 수단도 이렇게 예약을 해야 되고 어디로 인을 하고 어디로 아웃을 할 거냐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좀 그게 좀 짜기가 제일 어렵거든요. 몬트리올 in, 토론토 아웃 이 코스로 몬트리올, 케벡, 토론토 이 순서대로 여행을 갔었고요. 그리고 캐나다 동부 중에서는 몬트리올이 다시 가고 싶은 곳? 그 도시 자체가 좀 되게 로맨틱하고 그런 가게의 인테리어나 이런 것도 다 되게 예쁘고 푸틴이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몬트리올이 예상 밖으로 너무 좋았어서 짧았지만 좀 인상적이었던 그런 여행지였어요. 네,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탈탈탈 털어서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는 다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이 정보들을 참고하셔가지고 밴쿠버를 조금 더 즐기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